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67,420표 얻고서 다음 대통령은 거짓 신인, 희망고문 처벌 못하나, 이 정신 못 차리는 거죠. 네, 이 지금 이 거짓 신인, 네, 박정희 비선이다, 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이 외치고 있는 이자의 그 지지자로 보이는, 신도로 보이는 그러한 자들이 보면은 또 다음 대통령은 이 거짓 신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올 지경입니다. 이자가 이번에는 67,420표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자의 그 상황들을 다시 또 봐야 돼요. 이거 계속 해줘야 됩니다, 이 방송을. 그래야지만 정신을 차리지, 아니면은 선량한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거예요. 네, 이번에 보면은 67,420표, 0.23%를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전에 대통령 선거에서는 28만 1481표를 얻었어요. 그러니까 무려 21만 표가 도망갔습니다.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현타가 온 거죠. 야, 이거 이제 안 되겠다, 이제. 되게 굉장한 숫자거든요, 이거. 네, 그래서 엄청난 수, 21만 표라는 엄청난 수가 등을 돌린 겁니다. 이쯤 되면은 아, 뭐가 문제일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, 뭐 재림 예수가 국회의원 배지 달고 다니면은 이상하잖아 이런 얘기나 해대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그거 보고 야, 이거 구제불능이구나. 네, 그리고 아주 뻔뻔함과 거짓말이 입에 그냥 얼굴에 붙어 있으니 이 자가 도저히 도저히 개가 천선할 수 없는 자구나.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지금 67,420표인데 이거 보면은 사실상 2004년도 요때로 돌아간 겁니다. 그러니까 약 20년 전으로 돌아간 거예요. 20년 전. 20년 전. 그동안은 그래도 국민이 뭔가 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려고 하나 보다, 요거에 대해서 이제 속아준 거죠. 네. 그래가지고 그동안 쭉 표가 올라갔었어요. 서울시장 선거 때는 3위까지 하는 기염을 토했는데, 그런데 대통령 선거 때 28만 표를 찍어줬고, 이때 이 뭐 무슨 배당금당 할 때도 20만 표 이상을 찍어줘가지고 국민들이 밀어준 거죠. 밀어줬는데 이제 실체를 본 거예요. 실체. 이거 보니까 아니구나. 네, 그리고 지난 총선과 서울시장 선거, 대통령 선거를 거치고 그 이후에 이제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현타가 와가지고 이자를 고소고발을 했죠. 그 신도들이 각종 이자에 대해서 다양한 문제들, 그리고 지금도 성추행 의혹이라든지 땅값 사기 의혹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많은 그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. 이자 같은 경우에는 진짜 경찰이 이제 오늘 내일 할 거예요. 오늘 내일 소환 뭐 이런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까. 지금 경찰청 쪽에서도 가해자 강력 처벌 이러한 조사들을 하고 있고, 이 조사가 이제 마쳐지게 되면 바로 소환이 이루어지고, 소환 후에는 송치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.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자가 이번에 21만 표 정도가 달아났다. 그리고 0.23%를 얻었다. 그러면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죠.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, 이 지금 2004년, 네, 2004년, 2007년에만 해도 0.4%를 얻었는데, 그런데 요 상황이에요. 요 상황. 요 중간 0.23%밖에 못 얻은 이런 정황에 또 무슨 다음 대통령은 거짓 신인, 무슨 세계 통일을 한다, 뭐 세계 황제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. 이거 국민들이 강하게 비판을 해야 합니다. 네, 이거 잊어서는 안 돼요. 이자는 틈만 나면은 입을 나불나불 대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신자로 보이는 자들, 그 정체불명의 그 지지자들, 그 자들 보면은 신인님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. 예? 몸은 재림예수, 영은 우주만물 창조신, 그 자들이 헛소문들을 내는 거죠. 그래갖고 선량한 사람들이 자꾸 희망 고문을 당하는 겁니다. 이거 제가 매일매일 방송을 할 거예요. 매일매일. 국민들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이자가 이번에 이런 결과를 얻어놓고도 또다시 지금 다음 대통령은 또 이 거짓 신인이다. 그리고 뭐 이번에 떨어져 놓고 재림예수가 국회의원 배지 달고 다니면 이상하지 않느냐. 정치인 같으면서도 정치인이 아니고 뭐 이런 망발을 해대고, 그리고 궤변을 늘어놓는 것이죠. 그래서 이자는 이미 대한민국 국민들이 인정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. 정치권에서 인정을 안 해요. 예, 그래서 이자가 종교계에서 재림 예수가 돼보려고 그 재림 예수 부역자들이 뭐 그냥 뭐 차도 사줬다, 뭐 옷도 사줬다 막 이러면서 이자를 재림 예수로 띄워보려고 했지만 재림 예수가 됩니까? 인정을 안 되는 거예요. 정직해야 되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해야 되고 사랑과 양심과 자비를 실천해야 되는데, 이자가 보면은 뭐 그냥 무슨 무료급식한다 이러면서도 자비로 한다 그러면서 보면은 ARS가 표기가 돼 있고, 뿐만 아니라 무슨 후원 계좌가 이렇게 뜨고 그럽니다. 그러니 이자의 말을 신뢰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디까지 우리가 이자의 말을 신뢰할 수 있는가. 그래서 더 이상의 희망 고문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